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배틀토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쥬라기월드 더 게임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토너먼트 전투에 들어왔고요. 자, 상대는 전설 두 마리 그리고 매우 희귀 한 마리인데, 자, 전력이 그렇게 큰 차이 나지 않으니까 방심을 하면 안 돼요. 자, 게이지 세 개 모였고 여기서 바꿔줍니다. 오타칸투스로 바꿔주고요. 자, 한 개 공격, 한 개 모으기로 먼저 선제 공격을 했고요. 자, 상대도 공룡을 교체합니다. 모사사우루스가 나왔고요. 세 개짜리 공격. 일단 오타칸투스 쓰러집니다. 자, 에데스투스가 나왔고요. 자, 세 개짜리 공격, 하나짜리 방어로 예, 이렇게 복수를 해줍니다. 상대는 리오플레의 우로돈. 자, 두 개 방어, 두 개 모으기로 일단 모아줬습니다. 상대 일곱 개짜리 공격이 들어오네요. 자, 물에서 달려오면서 물고, 오, 빙글빙글 쓰러집니다. 일단 두 마리가 당했고 틸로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이 친구로 모두 쓰러뜨려야 되죠. 자, 두 개 공격, 두 개 방어, 두 개 모으기로 무난하게 잡아주고요. 마지막은 헬리코프리온이 나옵니다. 자, 공격이 들어오지 않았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올인 공격 들어가면서 자, 이겼죠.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점수가 오르고요. 등수는 구 위까지 올랐습니다. 포식자 상위 오 퍼센트 구 위고, 보상은 아, 조금만 더 가면 수수께끼 팩인데 디엔에이 사십에서 멈추네요. 자, 이어지는 배틀 세 개짜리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방금 건 이제 그냥 일반 피브이피였고요. 보상은 예, 사료가 나왔습니다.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공룡은 나오지 않았고 사료가 나왔고요. 일 일 미션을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브이아이피 보상팩에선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 이번에도 공룡은 나오지 않고 이렇게 이십오 지폐까지 얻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배틀. 여기는 토너먼트 전투. 이렇게 빙글 돌면서 공격 잡아내고요.
자, 점수가 오르고 등수는 오! 지배자 상위 일 퍼센트 올라갑니다. 처음으로 여기까지 올라와 봤어요. 와, 지배자 리그 도달. 근데 이게 유지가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오, 보상도 좋습니다. 디엔에이 이백이면 나쁘지 않죠. 자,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뭐가 나올까요? 자, 오! 매우이기 스피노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자, 올인 공격 다섯 개짜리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점수가 오르고, 자, 포식자 리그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구십팔 위. 다시 지배자 리그 도달. 떨어졌다 올라갔다 하네요. 자, 보상은, 아, 조금만 덜 가면 수수께끼 팩이고 더 가면 물속에 무언가 팩인데 그 사이에는 사료가 나왔고요. 일일 상품 투하의 시간입니다. 뭐가 나올까요? 자, 디엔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디엔에이. 그리고, 아, 한 장 있길래 여기서 <laughs> 희귀가 나올 줄 알았는데 디엔에이가 나왔습니다. 자, 여덟 개 두 개인데 사료 구십만. 아, 여기서도 <laughs> 공룡 나올 줄 알았는데 사료가 나왔고요. 자, 꼬리클럽 전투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배틀에 들어왔고요. 예, 이번 판만 깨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일단 초식공룡 한 마리를 데리고 오는 배틀이긴 하지만, 어, 그 인도미누스 렉스와 이렇게 벨로키랍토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상대는 스테, 스테고케라톱스 세 마리고요. 레벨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자, 테리지노사우루스 쓰러졌고 인도미누스 렉스가 등장합니다. 자, 두 개 공격, 하나 방어, 세 개 모으기로 일단 한 마리 잡아내고, 그 다음 스테고케라톱스. 자, 네 개 공격, 세 개 모으기로, 아, 근데 한 방 이렇게 데미지 나오면서 또 쓰러뜨렸고요. 자, 스테고케라톱스 마지막입니다. 이 친구만 쓰러뜨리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세 개 공격이 들어오는데 별로 안 달죠. 자, 여기서 일곱 개짜리 올인 공격 들어갑니다. 일곱 개 들어가면서, 자, 하나, 둘, 셋. 예, 잡아냅니다. 승리를 가져가고요. 황금 보상팩을 얻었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중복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오, 테리지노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기존에 있어요. 자, 전설 공룡이 한 마리 가속으로 추가가 됩니다. 부화가 완료. 데이노 케이리우스가 나왔는데 레벨을 올려보도록 하죠. 자, 십 레벨까지 올렸는데 그렇게 강력하진 않네요. 어, 에너지는 삼백 대, 공격력은 이백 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자, 전설 공룡을 한 마리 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로노사우루스를 추가를 시켜줬고요. 자, 마중가사우루스를 이렇게 융합, 융합해서 알랑가사우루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부스터 전투 이벤트 배틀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이 총 네 장, 어, 네 팩의 카드팩을 주는데요. 전투에 들어왔습니다. 이 퀘스트가, 어, 공룡 한 마리로 두 마리를 쓰러뜨려야 됩니다. 대신 부스터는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상대 공룡도 전설이기 때문에 너무 방심하면 안 돼요. 자, 하나짜리 공격 그렇게 아프지 않고요. 자, 랩터로 플레, 어, 플러스를 하고, 자, 세 개 공격, 두 개 데미지 들어가고, 아, 한 방에 쓰러뜨리지 못했네요. 에너지가 딱 칠이 남았어요. 자, 두 개짜리 공격 들어오면서 데미지를 입은 메토포사우루스. 자, 공격 두 개 플러스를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방어와 모으기 중에 치중을 해줍니다. 테리지노사우루스 한 마리 잡아냈고요. 두 마리 연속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 개짜리 공격 무난하게 막아주고요. 여기서 올인 공격 다섯 개짜리로 쓰러뜨립니다. 잡아내고요. 자, 몽골의 괴물들 팩이 나왔습니다. 이거 총 네 팩을 받을 수 있는데 과연 여기서 전설이 나올지. 일단은 희귀 갈리미무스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 팩. 자, 여기선 제발, 아, 또 희귀입니다. 갈리미무스가 또 나왔고요. 여기서 운 좋으면, 어, 상위 전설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팩, 세 번째 팩이죠. 아, 여기서도 희귀. 또 갈리미무스. 이거 너무하네요. 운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팩인데 여기선 제발 전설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아, 여기서도 희귀 갈리미무스입니다. 자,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뭐가 나올지. 자, 조각품이 나왔고요. 다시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오! 매우 희귀가 나왔습니다. 메트리오린쿠스가 나왔고요. 자, 브이아이피 독점 이벤트. 어, 여기서는 지금 이게 겹쳤어요. 토너먼트랑 브이아이피 이벤트랑 겹쳐서 어쩔 수 없이 캐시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좀 안 겹쳤으면 좋겠는데 하필 브이아이피가 수중생물 배틀이에요. 자, 공룡을 교체하는 상대 크로노사우루스가 나오고요. 자, 오타칸투스로 교체를 해줍니다.
자, 상대도 소틱소사우루스로 교체를 했고요. 공격 들어오지만 막아주고, 자, 틸로사우루스로 교체. 자, 두 대 공격 한 개 방어로 일단 잡아주고요. 자, 그 다음 상대 상성으로 아직, 어, 유리하게 배틀을 펼치고 있습니다. 둔클레오가 나왔는데 다시 교체가 되죠. 크로노사우루스. 오, 세 개짜리 공격. 이러면 틸로사우루스 쓰러져 버리고요. 하지만 크로노사우루스 자체는 에너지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오탄카투스로 자, 두 개 공격 하나 모으기로 한 방에 잡아내고요. 자, 마지막 상대는 둔클레오 스테오스입니다. 자, 네 개짜리 공격 들어오네요. 오타칸투스 쓰러졌고요. 에데수투스가 나옵니다. 여기서 올인 공격 가야죠. 자, 다섯 개짜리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황금보상팩을 받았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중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테리지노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아까도 중복으로 나왔었죠? 자, 오늘 컨텐츠는 이렇게, 어, 토너먼트 리그도 진행해보고 뭐 여러 공룡들도 부화해보고 뽑아봤는데, 어, 일 퍼센트를 처음으로 들어봤습니다. 근데 이게 유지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제가 이 지폐를 써서 리셋을 계속 시키면 유지는 될 것 같긴 해요. 이번엔 한번 일 퍼센트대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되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